보아하니 계획이 어느 정도 잡혔나 보군.
알겠다.
간다! 장난 좀 쳐볼까? 애플파이!
괜찮아. 용기를 낸다면 나도 분명.
대기 중.
너희들의 목숨은 내 철저하게 베어주마! 저항해봤자 소용없다.
로큰롤! 지실.
오래 걸리진 않을 거다.
이게 전부인가? 지시 대기 중.
내가 말하지.
어디로 향를 두려워하지 마. 핫! 드디어 내 차례인가?
버라지!
명령을 내려 철저하게 베어주마!
알겠다.
연속 대기!
언제까지 처리하면 될까?
지시 대기 중.
로큰롤!
이게 전부인가?
따로 생각해둔 거라도 있나?
여기서 돌을 어루만지는
내가 바로 바빌론이다. 지시 대기 중.
애플파이!
아직도 이곳에서 감정은 아무 의미도 없어.
우리와 함께 축하하지 않겠나, 박사. 이 순간 그대의 기쁨은 내 주문을 장식하기에 적합한 것 같거든.